속초 대포항에 유람선 취항이 추진되고 있지만 어업인 반대가 상당합니다. 속초시가 중재를 위한 자리를 마련했는데 제대로 된 회의는 열리지도 못했습니다. 정상빈 기자의 보도입니다.
속초 대포항으로 칠백사십이 톤 규모 유람선이 천천히 이동합니다. 하지만 먼저 정박한 다른 어선 두 척 탓에 결국 입항할 수 없었습니다. 유람선 취항에 반대하는 어민들입니다. 어민들은 유람선 규모가 커 안전사고 우려가 크다고 주장합니다.
배에 맞게 들어오면 저희 어민들은 말리지 않을 겁니다. 또 이 대포항이 또 준설할 적에 삼백 톤으로 기준해서 마-, 만든 어항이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죠.
유람선 사업자는 대포항에서 가장 얕은 수심이 오 미터라며 현재 규모 유람선도 정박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 강원도 행정심판위원회도 이미 정당한 사업으로 결론을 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불법 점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켜주지 않는 관계로 저희들도 또 지역이기 때문에 이 개월 정도 채취 기간 동안 저희들이 동명항에서 대기하면서 계속 기다렸는데 지금도 지금 비키지 않고.
속초시가 중재를 위해 마련한 자리도 끝내 무산됐습니다. 속초시는 어업인 입장은 이해한다면서도 합법적인 사업을 막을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어업인들은 반대가 굉장히 첨예하고 있고 또 사업자는 또 사업을 또 해야 될 상황이 되고 해서 어, 양측 간에 순리적으로 풀 수 있도록 좀 노력을 좀.
해양경찰도 대포항 수심에 문제가 없다고 밝혔지만 어민들은 이 또한 쉽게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유람선 사업을 두고 어민과 사업자 간의 입장차가 좁혀지지 못하면서 지역 내 갈등은 장기화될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상빈입니다.